십구 번 문제. 공인중개사 법령상 개업공인중개사가 중개를 완성한 때에 작성하는 거래계약서에 기재하여야 하는 사항을 모두 고른 것은? 기역. 권리 이전의 내용. 니은. 물건의 인도일시. 디귿. 계약의 조건이나 기한이 있는 경우에는 그 조건 또는 기한. 리을. 중개대상물 확인설명서 교부일자. 일 번. 기역 리을. 이 번. 니은 디귿. 삼 번. 기역 니은 디귿. 사 번. 기역 니은 리을. 오 번. 기역 니은 디귿 리을. 정답은 오 번입니다. 이 문제 맞추셨나요? 자세한 해설이 궁금하다면 본편 영상에서 확인해보세요. 공부 루틴은 채널 길.